왕궁 다 왔고. 왜 대성당 갔어?
왜 대성당 갔어? 누가 대성당 간 거야?
왕궁으로 와야지. 왜 대성당 누가 저기 쫓아갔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미닉입니다. 자, 여러분 진짜 전쟁이 언제인 줄 알아요? 진짜 전쟁은요, 딱 얼라를 마주쳤을 때가 전쟁 시작입니다. 서로 이제 지금 스톰다리 얼라 있다 그랬잖아요. 딱 마주보고요, 서서히 kiting하면서 붙기 시작하거든. 그러다가 어느 한 전사가 돌진 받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시작이야. 자, 이제 오픈할게요. 우선 오픈하고 이미 까졌거든. 소환 빨리 해요. 소환하세요. 부활하고 소환하세요. 자, 법사들 위로 올라가. 법사 위로 올라가서 하고요. 탱커, 탱커가 앞진영 잡아주고, 우리 전사, 전사 피 빠진다. 힐러 좀 땡겨야 돼 이거. 자, 이거 밀렸어요. 이거 우리 밀렸어. 지금 밀렸고요. 예, 더 왔고 밀렸고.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상관없지. 깐다. 들어가, 들어가. 쌩까, 쌩까 들어가. 왕궁 다 왔고. 왜 대성당 갔어? 왜 대성당 갔어? 누가 대성당 간 거야? 왕궁으로 와야지. 왜 대성당 누가 저기 쫓아갔어? 아, 별 따라오시라니까. 대성당을 왜 가 저거 씨. 아니, 선, 하, 선생님들 셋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아니 셋이라고 말했는데 왜 이상한 데를 쫓아갔어? 예, 전멸이거든요 우선은. 아, 일어나, 일어나. 부활해요 우리. 부활해, 부활해, 부활해요. 와, 불어, 부활해. 빨리 초대받고 빨리 부활 들어와요. 이 바깥쪽으로 나와. 물약 일치 바로 먹어요. 일치 바로 먹고 홀드라곤 찍어놓을게. 일치 먹어. 일치 생성 먹어. 일치. 얼라 먼저 잡고요. 홀드라곤 누가 어글 잡아줘야 돼. 지금 여기 얼라 없거든. 자, 누가 X, X, X 어글 좀 잡아줘야 돼. X. 자, 못 넘어오신 분 빨리. 야, 소들 존나 많이 달아. 야, 뭔데 이렇게 빨리 넘어오냐 유상.
난 이거 솔직히 안 될 것 같아. 일어나면서 이게 이론적으로는 되긴 하거든? 법사가? 이거 지금 오합지졸로 이거 안 될 것 같아. 나는 그냥 내가 말한 대로, 난 이거 내가 말한 대로 그냥 정면 다 모여가지고 정면으로 한 방에 가는 게 나아. 이거 안 돼. 난 내가 봤을 때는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그냥 이거 아이스크림 녹듯이 녹아. 아이 씨발 부활도 안 돼. 부활도 안 돼. 아이 씨발 부활도 안 돼. <laughs> 아니 이미 이미 선 넘었어. <laughs> <laughs> 아, 전, 전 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이거. 난 이거 하지 말자 그랬어. 이거 안 돼. 이거 될 리가 없어. 자, 치성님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의미 없습니다. 이거 모여야 돼요. 그냥 전공법으로 전쟁합시다. 그게 제일 깔끔해요. 처음부터 아마 그랬어, 그랬었어야 될 겁니다. 어, 저희 오그 가시죠. 먼저 오그 가시죠. 오그 가서 재정비하죠. 오그 갔다가 다시 오시죠. 정비해서 인원 공대 확실히 정리하고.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도망가봤자 십 분 도망가야 돼요. 아, 답답하네 진짜. 무야호 씨. 감사합니다. 아니 좀 정비 좀 하자고. 아니 이거 쫓아가지 말고 지금 정비 좀 확실히 하고 가자고. 아니 그니까 지금 다 너무 오합지졸이야. 가지 말라고 좀. 아, 아, 씨. 아, 왜, 왜 그러는 건데 진짜. 아, 이러면은 아까 오그 가자니까. 아니 정비 좀 하자니까. 지성님 그냥 우리 오그 갔어야 된다니까. 이거. 뭐 아까도 돌진하면 안 됐어. 왜 우리가 그리피에서 나가. 아니야 그건 말이 안 됐어. 그냥 그 불평 여기를 지키는 거를 하거나 뭐 싸워보지도 못하고 그냥 애초에 그냥 대규모 공대 모여가지고 그냥 도시 침공 갔으면 됐어. 제가 예전에 했던 걸 그렇게 했거든. 소환작전도 해봤는데 그냥 대규모 모여가지고 도시 침공 가는 게 제일 깔끔해. 여러분 이거 빨리 상황 정리해야 됩니다. 이거 늘어지면은 하기 싫어지거든요 사람들. 그래서 빨리 무덤 부활 최대한 하셔가지고 오그 오시고요. 공대 합치고요. 자, 이제 놀아봅시다. 자, 여기가 얼라 포탈 위치거든요. 얼라 포탈 여기서 떨어집니다. 얼라들 합류하면은 이쪽으로 올 거예요. 다 우선 쓰세요. 다 쓰시고. 아, 이 와중에 히레님 다크문 받으러 간다고?
잡으세요. 저거 티란데, 티란데 저거. 티란데 잡읍시다. 쿨기 돌리세요. 쿨기 돌려요. 탱커, 탱커 도발 땡기고. 자, 이거 뭐야. 별빛 성각 떨어지는데. 전체 heal up 하시고. 쿨기 돌려. 자, 전체 heal up. 일치도 먹어. 그냥 일치 먹어요. 일치 먹어. 일치 먹어요 여러분. 죽지마. 자, 얼라 왔다. 얼라 넘어왔다. 스파이 떴다. 괜찮아. 티란데 땄어. 자, 이동. 한 번에 이동할게요. 한 번에 이동할게요. 별 따라와요. 별. 자, 스태그 헬름 땁시다. 쿨기 돌려요. 금빛구슬 온탱. 금빛구슬 온탱. 이 광역 Entangling Roots거네. 마감은 하실 필요 없고 그냥 도틸이랑 도틸만 감아요. 도틸만 감으면 되겠다. 나무정령 소환하는 거 그냥 잡아요. 체력 낮네. 이게 Entangling Roots. 어? 디디님 북상 중이야? 다 금 포기하고? 오, 아래 이거 뭐야? 오이 열리고 있는데 진짜? 스태그 다 닦고. 자, 밉시다. 내려요. 내려요. 말 내려. 저거 그리핀 타고 온다. 그리핀 타고 온다. 야, 이거 수비 있네. 자, 전사 돌진. 전사 돌진 공포 돌리시고 법사 대기. 많진 않다. 우측, 우측, 좌측 말고 우측. 저 따라와요. 나보다 앞에 가지마. 제발, 제발 별보다 앞에 가지마. 제발. 오세요. 오케이, 스테이. 여기 다 모일게요. 여기 다 모여요. 저 사절 잡고 다 모여. 자, 얘네 전투 언제든지 풀 수 있거든요. 집중하세요. 공포 걸 준비해야 돼. 입구 모이고. 지금 얘네 비전투거든? 대기, 대기, 대기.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 마. 왼쪽, 왼쪽, 양쪽. 전체 heal up, heal. 일치 먹을 준비해요. 일치 먹을 준비. 일치 먹을 준비하고. 일치 먹어요. 피 없으면 일치 먹어. 들어가지 말라니까 왜 들어가는 거야? 일치 먹어요. 나와, 나와. 수장 누가 땄어? 아직. 얼라 죽이고 해야 돼. 아직이 아직. 자, 광으로 정리하고, 광으로 정리하고, 해골. 구강 마그니 갑니다. 자, 우선 죽으세요. 죽으시고.
뒤쪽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발, 제발 별로 와. 제발 빨리 말 좀 들어. 제발. 자, 제발 빨리 별로 와. 별로 와. 저, 저기 있으면 죽어. 제발 빨리 별로 와. 일로 와요. 제발 좀 와. 제발 좀 오라고. 그냥 지하철에서 재정비하자. 안 돼 이거. 광쳐. 전도발 광. 전도발 광. 광쳐. 전도발 광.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지하철 들어가면 안전해져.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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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성님이 어글 끌었어. 제가 먼저 나가볼게. 밖에서 어글 끈다 그랬어. 그 얘기하고 있었어 지금. 어글 끌었어. 나와 나와 나와. 어글 끌었어. 어글 끌었어. 우선 나와요. 전사 돌진. 전사 돌진. 일치 먹어. 일치. 일치 먹고 앞 법사 앞전멸. 법사 앞전멸. 법사 앞전멸. 일치 먹어. 일치 먹어. 죽지마. 그냥 죽지마. 법사 앞전멸. 심포 화폭. 나가 나가. 법 전사 쟤는 전사 방벽 키고 공포 돌리고. 전사 공포 방벽. 나가야 나가. 앞으로 나가야 돼. 지금 우리 두 공대야. 우리 앞뒤로 치는 거야. 야, 씨, 야, 메, 메카토카 이거 뭐냐, 메카토크. 나가요, 우선 나가. 나오세요. 여기 갇혀있으면 좀 위험해. 아니, 구강 누구야? 아, 진짜. 아, 땡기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아, 이게 구강이 존나 세단 말이야, 여러분. 아, 진짜 구강. 아, 구강 자꾸 누가 끌고 오는 거야. 아니, 펫을 왜 꺼내, 전쟁하는데. 쓸모도 없는 거. 아니, 아니, 얼라 시청자가 알려준다. 누가 풀링했다고.